만약에 자기 네 칼라를 봤을 때 지금 우리 지금 기존에 있는 가수들 중에 어떤 가수를 이제 닮고 싶는 거야?
네. 네. 제가 닮고 싶은 분이요?
가수가 어떤 가수가 지금 홍진영이야?
어, 그쵸.
장윤정이야?
네, 홍진영 선배님과 또 장윤정 선배님 또 분위기가 또 다르잖아요.
어. 나는 내가 보기에는 네 장윤정인데 콧소리를 보면은 콧소리 맹맹하고 간드러지고 하는 장윤정이야.
저도 네.
장윤정과야.
저도 장윤정 선배님 따라가고 싶죠.
선생님은 어디 우리 엄소영 씨는
장윤정하고 홍진영하고 뭐 짬뽕 된 것 같은데.
아,
짬뽕된 거,
예, 예.
짬뽕.
어?
좀 예, 비슷해.
본인도 그렇게 생각해?
음.
제가요.
어,
그런 가깝고 싶긴 하죠.
어, 음.
가까워지고 싶긴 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자 진짜 이 콧소리 맹맹해가지고 한번 우리 장윤정 노래 하나 내가 들으면 안 되나?
어.
아, 그럴까요?
그걸 들어보면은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음,
아, 네.
음,
무슨 노래?
장윤정 선배님. 그러면은 그 당신편이라는 곡이 있어요.
어, 장윤정 노래. 어, 노래 좋지. 이 노래 좋은데.
네. 그걸 한번 해볼까요?
이 노래 네 부를 줄 알아?
아, 그럼요.
당신 편?
그럼요.
아, 이 느낌은 자기하고 느낌이 아닌 것 같던데.
어, 진짜요?
어머나, 어머나, 이게 네 느낌 아니야?
아, 어머나도 그런 것도 잘하죠.
<laughs> 아니면 있다, 있다요나, 어? 콩깍지, 콩깍지 이런 거 아니야? 아, 당신 편은 약간 좀 분위기가 좀 약간 그, 아까 좀 다르잖아요.
네, 그런 것도 잘하죠.
그죠?
예, 예, 예.
좋다. 그럼 네 당신 편 한번 불러봐. 한번.
그럴까요?
아, 당신 불러봐.
아, 그럴까요?
어디 여기?
어,
이거로?
네, 이걸로 한번 불러볼게요.
어, 이거로 불러.
네.
키는?
응.
키는 네, 원키로 갈게요.
왕치.
오케이, 오케이.
꿈을 꾸며 들을까 몰라. 나는 항상 당신 편인 걸. 힘든 당신은 술이 뿌리고 내 맘은 물도 술인데, 사랑한 당신, 내 편인 당신, 오늘도 고생 많았네. 꿈을 꾸며 들어주세요. 나는 항상 당신 편이요. 영원토록 잊지 말아요. 나는 항상 당신 편이야.
꿈을 꾸며 들을까 몰라. 나는 항상 당신 편인걸. 힘든 당신은 술이 우리고 내 맘은 물도 술인데, 사랑한 당신 내 편인 당신 오늘도 고생 많았네. 꿈을 꾸며 들어주세요. 나는 항상 당신 편이요. 영원토록 잊지 말아요. 나는 항상 당신 편이야. 사랑한 당신 내 편인 당신 오늘도 고생 많았네. 꿈을 꾸며 들어주세요. 나는 항상 당신 편이요. 영원토록 잊지 말아요. 나는 항상 당신 편이야. 나는 항상 당신 편이야.
야, 너 진짜, 야, 장윤정이다.
<laughs> 아, 진짜요?
예.
아, 코가 맹해가지고 간드러지게, 진짜 간드러지게 부른다.
아, 극찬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참 진짜 재밌게 부른다, 너.
<laughs>
선생님, 어떻습니까?
예.
예. 아니, 장윤정이다.
이제 뭐 멜로디 라인이 이제 자기랑 딱 어울리는 노래를 만났을 때는 제 진가를
예. 음, 음. 올리죠. 아, 맞다. 예. 진짜 진가를 발휘하네.
보는 것 같아요.
어?
예, 예.
음,
아, 다음에 진짜
오케이.
네.
곡 낼 때는 이런 류의 노래를 내면 자기한테 딱 맞겠다.
네. 그니까요.
<laughs>
그니까요. 저도 요런 노래 너무 좋아하거든요.
진짜 니 코에 딱 맞다. 니 코, 이 맹맹,
그쵸, 그쵸.
<laughs>
그다음 애교,
<laughs>
예,
작은 게 이렇게 이쁜지 이런 걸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크린 딱 보면은 이런 노래가 상당히 어울린다는 생각이 든다.
네. 음, 그쵸.
예? 응?
다음에는 요런 노래를 신곡을 듣고 와서.
응. 그럼 이런 노래를 한번 다음에 한번 해봐.
아, 그러면은 국장님 말씀대로라면 존니주 앞으로 한 3, 4년 동안 하고 <laughs> 예, 3, 4년 동안 하고 그 다음에 요런 과의 노래를 예, 받아가지고 그쵸.
어. 그렇지. 어. 다음, 그렇게 다음 이제 후속 작업할 때는 이런 류의 노래를 만드는 게 우리 내한테 맞겠다는 생각이 든다. 어?
네.
선생님도 이런 노래를 잘 만들거든.
아,
<laughs>
진짜. 방금 이게 당신 편은 그 트로트 장르로 보면 어떤 장르입니까?
예. 예.
이것도 아, 폭스트롯입니까?
폭스트로트, 예,
음,
아, 폭스트롯이에요?
폭스트로트, 예.
폴카 같은 느낌?
폭스트로트는 이제, 그렇죠. 이제 폴카 비슷한 느낌인데, 리듬을 약간 이제 뉴트로 스타일로 이렇게 해서 그렇지, 실제로 근본적인 건 폭스트로트에 가깝죠.
아, 폴카. 예. 예. 음. 아, 예.
예, 예.
폭스트롯이죠.